저는 위령성월이 되면 생각나는 두 신부님이 계십니다. 한 분은 신부님, 저한테는 신부님인데 교구에서는 주교님이시죠. 서정덕 알렉산델 주교님 늘 기억납니다. 천년성체 견진을 해주신 분이시고요. 본당 신부님으로 남산본당에 계셨을 때 주교님께서 갓 제대한 이제 아주 건장한 지금의 제 나이 또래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수영장을 주일학교 아이들을 데리고 가면 화원 수영장에서 혼자서 뒤에 수십 명의 아이들을 끌어주시던 튜브에 고리고리에서 끌어주시던 그 신부님, 주교님이 늘 생각납니다. 만인의 연인이라는 말 좋아하는데 만인의 연인인 사제의 가장 참된 사제의 모습을 보여주신 것 같아서 저한테는 성소 동기이어서 늘 기억나고, 이윤걸 토마 신부님 늘 기억납니다. 그분도 저희 보좌 신부님이셨는데 제 성소에 아주 큰 영향을 주신 분입니다. 제 신학교 1학년 때 한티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있는데 뒤에서 우리 담임 신부님께서 지금 이윤걸 신부님 돌아가셨다라고 말씀하셔서 펑펑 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윤걸 신부님과 서정덕 알렉산더 신부님, 주교님, 저한테는 신부님이셨는데 <laughs> 주교님 늘 마음속에 위령성월이면 기억납니다.